한국 같은 나라는 중국 못 막습니다. 우리 카자흐스탄은 한국보다 더 크고 강한 나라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2025년 6월 카자흐스탄의 국무회의에서 한 장관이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그런데 한 한국인이 카자흐스탄에 도착하자마자 카자흐스탄 전역의 인터넷과 전력이 마비되며 시민들의 난동이 일어나고 마는데요. 도대체 그 한국인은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카자흐스탄에서 대체 어떤 일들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제가 담아온 장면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한국이 카자흐스탄에 설치한 충격적인 컴퓨터 시스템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 소개를 먼저 하면 저는 카자흐스탄 디지털 개발부 장관 아자트입니다. 2025년 5월 저는 카자흐스탄의 수도 아스타나에서 국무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쿠일샤르가 급하게 뛰어들어왔어요. 그녀는 우리 IT 사업의 보안 점검과 관리부장인데 저는 그녀가 그렇게 겁에 질린 모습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장관님, 지금 당장 이것을 보셔야 해요. 저는 그녀의 노트북 화면을 봤어요. 컴퓨터 코드 줄들이 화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대부분 사람들에게는 코드가 그냥 무작위한 글자와 숫자로 보이겠지만 저는 심각하게 뭔가 잘못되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이게 뭐죠? 하고 물었어요. 누군가가 일부러 여기에 심어놓은 거예요. 우리 시스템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었어요. 아니, 대체 누가 이걸 숨겨놓은 거죠? 중국인들이요. 이걸 backdoor라고 해요. 이게 있으면 우리가 컴퓨터로 하는 모든 일을 그들이 볼 수 있다는 뜻이에요. 모든 이메일, 모든 은행 계좌, 모든 정부 기밀까지요. 저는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어요. 중국은 디지털 실크로드 정책으로 2017년부터 중앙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등 12개국에 걸쳐 34건의 육상 케이블 및 해저 케이블을 구축했습니다. 우리 카자흐스탄, 키르기스스탄, 벨라루스를 포함한 유라시아 국가들이 중국 기반 디지털 인프라에 의존하고 있었죠. 이게 여기 있었던 게 얼마나 됐죠? 하고 물었어요. 5년 정도요. 우리가 그들 시스템을 사용하기 시작한 때부터요. 2020년 이후 중국은 자기네가 만든 CCTV, 인터넷망, 스마트 시스템 같은 걸 카자흐스탄 도시 곳곳에 설치했어요. 예를 들어 얼굴을 알아보는 프로그램, 중국 회사가 만든 인터넷 장비를 그대로 도입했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그 장비로부터 중국이 모든 정보를 가져가고 있었다는 거죠. 속이 메스꺼워지고 있었어요. 이 코드는 단순히 지켜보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시스템을 조종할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 전체를 조종하는 리모컨 같은 거예요. 어떻게 조종한다는 거죠? 이건 실제 마이크로소프트 보고서에 따른 내용인데요. 우리 인터넷을 끌 수 있어요. 은행들을 멈출 수 있고 병원들을 마비시킬 수 있어요. 신호등도 끌 수 있고요. 모든 걸 다요. 2025년 1월에서 5월 동안 우리 카자흐스탄에서 무려 3만 건 이상의 디도스나 스팸, 피싱 시도를 포함한 사이버 공격 사건이 발생했어요.
이건 단순한 스파이 활동이 아니었어요. 우리나라를 중국의 정복국으로 완전히 만들어버리려는 것이었습니다. 왜 이제야 이걸 저에게 보여주는 거죠? 하고 물었어요. 죄송합니다, 장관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죠? 하고 물었어요. 모르겠어요 하고 쿠일샤르가 말했어요. 만약 우리가 이 코드를 제거하려고 하면 그들이 눈치챌 수도 있어요. 그들이 알아차리면 이걸 작동시킬 수도 있고요. 작동시킨다는 게 무슨 뜻이죠? 켜는 거죠. 우리나라 전체를 마비시키는 거요. 실제로 2022년 카자흐스탄 대통령 선거 당시 대규모 인터넷 장애가 발생한 것, 장관님도 아시잖아요. 카자흐스탄의 인터넷 연결을 무려 약 23% 감소시켰던 사건이요. 중국은 완전히 우리를 게임기처럼 갖고 놀고 있어요. 저는 갇힌 기분이었어요. 대통령께 보고해야겠어요 하고 말했어요. 긴급회의를 잡아요 하고 쿠일샤르에게 말했어요. 우리가 뭘 해야 할지 당장 대책회의를 해야 해요. 그러나 3일 후 제가 가장 두려워했던 일이 현실이 되었어요. 장관님, 지금 당장 오셔야 해요 하고 전화 속 목소리가 말했어요. 우리 인프라 부장인 예르탄 발리예프였어요. 지금 카자흐스탄의 전국 모든 게 다 멈췄습니다. 본부에 도착하니 모든 방이 아수라장이었어요. 사람들이 컴퓨터 사이를 뛰어다니고 있었고 전화기에 대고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요. 키보드를 미친 듯이 두드리고 있었죠. 하지만 아무것도 작동하지 않고 있었어요. 뭐가 일어난 거죠? 하고 예르탄에게 물었어요. 정확히 새벽 3시 17분에 카자흐스탄의 모든 디지털 시스템이 멈춰버렸어요. 하고 걱정으로 창백해진 얼굴로 말했어요. 은행들이 돈을 처리할 수 없고 병원들이 환자 기록에 접근할 수 없어요. 공항은 비행기를 착륙시킬 수 없고 신호등까지 얼어붙어 있어요. 지금 조사한 바에 따르면 중국 정부와 연결된 해킹 그룹인 APT41 계열이 통신사, 공기업, 항공사 같은 핵심 인프라에 숨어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뉴스, 언론, 방송도 불안정해져서 실시간 전달이 어려운 상태입니다. 중국이 본넷 공격을 한 것 같아요. 쉽게 말해 인터넷 연결된 카메라, 공유기 등의 수많은 감염된 기기들을 통해 아주 많은 데이터를 쏟아부어서 서버나 통신망을 마비시키는 공격입니다. 누군가가 제 배를 한 대 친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중국이 실제로 자신들의 비밀 무기를 작동시킨 거였어요. 얼마나 심각한가요? 완전한 디지털 마비예요. 알마티부터 아스타나까지 모든 도시가 영향을 받고 있어요. 기본적인 서비스를 수동으로 복구하는 데만 며칠이 걸릴 것 같아요. 며칠이나 걸린다고요?
며칠 동안 작동하지 않는 장비 때문에 병원에서 사람들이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제대로 된 항공교통 관제 없이는 비행기가 추락할 수도 있고요. 우리나라 전체가 디지털 어둠 속에 갇혀 있었어요. 그날 오후 한 화상통화가 들어오고 있었어요. 나타난 얼굴을 보자마자 저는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장수옌이었어요. 카자흐스탄을 위한 중국 기술 지원팀의 리더였죠. 우리 시스템을 당장 복구하세요 하고 요구했어요. 그러나 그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시스템 복구는 꽤 걸릴 거예요. 하지만 카자흐스탄은 우리 중국과 2018년 디지털 경제 협력 MOU를 맺으셨잖아요. 몇 년 동안이라는 명시 없이 서로 계속 협력하자고 무기한 계약하신 거 모르시나요? 중국은 계속해서 기술 지원을 제공하는 것뿐이에요. 이건 협박이에요 하고 말했어요. 그러나 그녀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이건 비즈니스예요. 우리 중국은 실제로 2025년까지 763억 달러를 투자했는데 당연히 적절한 수익이 따라야죠. 기본적인 경제학은 이해하실 테니 앞으로도의 계약 유지에 계속 서명해주세요. 전 머리 끝까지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고통받고 있는데 그녀는 사업거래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이런 조건에서는 아무것도 서명하지 않겠어요. 장수옌의 미소는 변하지 않았어요. 그럼 복구가 지연될 것 같네요. 기술적인 문제가 있어서요. 이해하시겠죠? 그날 저녁 카자흐스탄 정부 긴급 내각회의를 열었어요. 걱정스러운 얼굴들과 절망적인 목소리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서명해야 해요 하고 재무부 장관이 말했어요. 병원에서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서명하면 우리나라를 잃는 거예요 하고 제가 대답했어요. 달리 선택할 게 있나요? 하고 국방부 장관이 물었어요. 미국은 중국을 상대로 우리를 도와주지 않을 거예요. 유럽은 너무 멀고 자기들 문제로 바빠요. 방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사람이 그 말이 맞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카자흐스탄은 거대한 나라들 사이에 끼어 있었는데 중국과 싸울 위험을 감수할 만큼 중요한 나라는 아니었어요. 그때 구석에 조용히 앉아있던 쿠일샤르가 입을 열었어요. 한국은 어떨까요? 방이 웃음으로 터져나왔어요. 나쁜 웃음이 아니라 너무 말도 안 되는 걸 제안해서 불가능해 보일 때 나오는 그런 웃음이었어요. 한국이요? 하고 통상부 장관이 말했어요. 작은 나라잖아요. 한국으로 중국을 어떻게 막을 수 있겠습니까? 기술 선진국이에요 하고 쿠일샤르가 말했어요.
그들의 디지털 정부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삼성이나 LG 같은 회사들은 세계적인 기업들이고요. 하지만 왜 우리를 도와주겠어요? 하고 물었어요. 아마도 더 큰 나라들에 둘러싸인 작은 나라가 어떤 기분인지 이해하기 때문일 거예요. 하고 말했어요. 방을 둘러봤어요. 모든 얼굴에 의심이 드러나고 있었어요. 한국은 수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우리와 석유 거래도 없고 군사협정도 없고 특별한 무역 관계도 없었어요. 연락해보세요 하고 마침내 말했어요. 조용히 비밀스럽게요. 만약 중국이 우리가 다른 나라들과 이야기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면 또 전체 해킹 사태가 일어날 테니까요. 그때까지 카자흐스탄은 아무것도 몰랐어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한국의 국가의 최후를 걸기로 했던 일의 결과에 대해서요. 며칠 후 보안 전화가 울렸어요. 발신자 표시에는 번호만 나타나고 있었고 이름은 없었어요. 디지털 장관 아자트 올존바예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장관님. 한국과학기술부의 한설아입니다. 카자흐스탄이 기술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들었어요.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도움이죠? 완전한 디지털 시스템 교체요. 일주일 안에 새롭고 독립적인 시스템으로 카자흐스탄을 운영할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어요. 저는 깜짝 놀라 전화를 떨어뜨릴 뻔했어요. 일주일이요? 중국은 기존 시스템을 다시 켜주는 조건으로 무기한 계약을 요구하고 있었는데 한국은 7일 만에 완전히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어주겠다고 하고 있었어요. 조건이 뭐죠? 하고 물었어요. 조건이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특히 중국 같은 초강대국을 상대로 다른 나라를 공짜로 도와주는 국가는 없거든요. 조건은 없어요, 장관님. 한국은 대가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아요. 함정이 있을 거라고 기다렸어요. 국제 정치에는 항상 함정이 있거든요. 하지만 한설아가 계속 말을 이어갔어요. 한 가지 부탁만 있어요. 카자흐스탄이 디지털 독립을 이루게 되면 비슷한 상황에 처한 다른 나라들도 도와주시길 바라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어이가 없어 전화기를 뚫어지게 봤어요. 다른 나라들을 도와달라고요? 다른 나라들이 자유로워지도록 도와달라는 뜻인가요? 기술은 사람들을 조종하는 게 아니라 도와주는 것이어야 한다고 믿어요. 카자흐스탄이 이것이 가능하다는 걸 증명하면 다른 나라들도 희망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며칠 만에 처음으로 가슴속에서 따뜻한 뭔가를 느꼈어요. 진짜 희망이었어요. 언제 시작할 수 있나요? 하고 물었어요. 우리 팀이 아마 내일 밤에 도착할 수 있어요. 다음 날 저녁 해가 지고 있을 때 작은 비행기가 착륙했어요. 문이 열리고 20명의 사람들이 나왔어요. 우리나라를 구할 프로그래머라기보다는 대학생들 같았어요. 그때 30살 정도로 젊어 보이는 아자트 장관님이신가요? 저는 유건우입니다. 확신에 찬 악수를 했어요.
그의 악수는 자신감이 있었지만 공격적이지는 않았어요. 와주셔서 감사해요 하고 말했어요. 하지만 물어봐야겠어요. 20명이 어떻게 일주일 만에 우리 전체 디지털 인프라를 다시 만들 수 있나요? 중국은 5년 동안 수천 명의 인력을 투입했는데요. 그런데 건우 씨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는 이걸 전자정부라고 부릅니다. 이걸 제대로 만들려면 기술도 있어야 하고 쓸 줄 아는 사람도 있어야 하죠. 그래서 유엔과 한국이 함께 손잡고 왔습니다. 단순히 우리 기계를 사라는 뜻이 아닙니다. 기술은 어떻게 연결하고 어떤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고치는지까지 하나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카자흐스탄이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전자정부를 만들고 어떤 순서로 어떤 기술을 써서 누가 맡아서 할지를 설계도처럼 정리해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2026년까지 이어지는 대형 프로젝트로 계획돼 있고요. 유건우가 미소를 지으며 자신이 들고 온 상자를 보여줬어요. 중국은 무거운 하드웨어와 물리적 조종이 필요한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우리는 클라우드에서 작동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요. 가방을 열고 신발 상자보다 태블릿을 보여줬어요. 이 서버 하나로 100만 명이 사는 도시의 디지털 거래를 처리할 수 있어요. 우리 소프트웨어는 기존 하드웨어를 교체할 필요가 없어요. 기존 시스템 옆에 새 시스템을 만들어서 준비가 되면 바꿔주는 거예요. 그 작은 장치를 뚫어지게 봤어요. 중학생이 학교에서 장래희망 발표회에나 쓸 법한 사이즈였어요. 이게 말이 되나요? 정말 우리 정부 전체를 운영할 수 있다고요? 정부뿐만 아니에요. 은행, 의료, 교통, 모든 것을 다요. 우리 시스템은 독립적이고 안전하며 원격으로 차단하는 게 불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기존 시스템을 중국이 모든 문과 창문을 조종하는 집이라고 생각해보세요 하고 말했어요. 중국이 원할 때마다 당신을 안으로 가두거나 밖으로 내쫓을 수 있어요. 우리 시스템은 당신만이 조종할 수 있는 자물쇠로 당신만의 집을 짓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하지만 중국은 어떻게 하죠? 꼭 보복하려 할 텐데요. 그런데 건우 씨의 대답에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열쇠가 당신에게 있는데 중국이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날 밤 한국팀이 우리 정부 건물에 장비를 설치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인들은 마치 섬세한 수술을 하는 외과 의사들 같았어요. 소리치거나 당황하지 않고 그냥 자신들이 가장 잘하는 일에 집중하는 전문가들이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6시간 만에 응급 시스템이 다시 작동하기 시작했어요. 병원 장비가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고 항공교통관제가 다시 온라인에 연결되었어요.
은행 보안 시스템도 복구되었고요. 한국 엔지니어들 옆에서 일하고 있는 쿠일샤르를 봤어요. 그들의 방법을 배우면서 눈이 흥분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이 위기가 시작된 이후로 처음으로 웃고 있었어요. 장관님, 한국의 기술은 경이롭습니다. 중국은 이걸 건드릴 수 없어요. 둘째 날 새벽까지 카자흐스탄 전체에 기본적인 인터넷 서비스가 복구되었어요. 사람들이 다시 이메일을 보낼 수 있게 되었고 온라인 뱅킹이 작동하기 시작했어요. 정부 웹사이트에도 접속할 수 있게 되었고요. 한국팀은 새로운 기술 이상의 것을 우리에게 줬어요. 작은 나라가 디지털 제국인 중국에 맞서 이길 수 있다는 희망을 준 거였어요. 그러나 중국의 복수는 폭풍처럼 몰아쳤어요. 한국팀이 도착한 지 사흘째 되는 날이었어요. 유건우가 우리의 새로운 은행 시스템을 테스트하는 걸 지켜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건물 안 모든 컴퓨터 화면에 빨간 경고 메시지들이 깜빡거리기 시작했어요. 디도스 공격이에요 하고 유건우가 차분하게 말했어요. 엄청난 규모예요. 세계에 있는 엄청나게 많은 기기들로 우리 서버를 마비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그의 어깨 너머로 화면에 흘러가는 숫자들을 봤어요. 초당 수백만 개의 가짜 요청들이 우리의 새 시스템을 다운시키려고 하고 있었어요. 우리 시스템이 견딜 수 있나요? 지켜보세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유건우가 몇 개의 명령어를 입력했어요. 빨간 경고들이 사라졌어요. 화면의 숫자들이 정상 수준으로 떨어졌어요. 우리의 새 시스템이 그 공격을 스펀지가 물을 흡수하듯 흡수해버린 거였어요. 저는 놀라 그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한 거예요? 중국 시스템들은 중앙에서 조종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중앙을 공격하면 모든 걸 조종할 수 있죠. 우리 시스템은 달라요. 수천 개의 작은 서버들의 부하를 분산시켜요. 한마디로 한 번에 무너질 수 있는 약점이 없어요. 하지만 중국이 끝낸 건 아니었어요. 한 시간 후에 우리의 모든 국제 전화선이 끊어졌어요. 그 다음엔 다른 나라들과의 인터넷 연결이 작동을 멈췄어요. 중국이 우리를 세계로부터 고립시키려고 하고 있었어요. 이게 중국의 진짜 힘이었어요. 새로운 시스템이 있어도 여전히 우리를 가둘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었어요. 유건우가 잠깐 생각에 잠기더니 미소를 지으며 위성 전화처럼 생긴 작은 장치를 꺼냈어요. 이건 스타링크예요. 스타링크는 미국 일론 머스크의 우주기업 스페이스X가 만든 소형 위성을 돌려서 지상에 인터넷을 보내는 서비스예요. 중국이 아무리 해킹해봤자 우주에 있는 미국의 인공위성의 연결을 막을 순 없거든요. 그러나 그날 저녁 유건우는 경악하며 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장관님, 대체 왜 이런 미친 계약을 한 거죠? 무슨 말이죠? 중국과 카자흐스탄이 맺은 공식 계약을 봤어요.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와 카자흐스탄의 가상화폐 텐게를 연결하자는 제안이었어요. 전자화폐 간의 실시간 결제를 가능하게 해주겠다는 거요.
그게 무슨 문제죠? 그 말은 곧 카자흐스탄이 돈을 쓸 때마다 중국 시스템이 같이 작동하게 만든다는 뜻이에요. 국경을 넘는 돈의 흐름이 모두 중국의 감시망을 통과하게 되는 거죠. 실시간 추적이 가능해진다는 얘기예요. 중국이 카자흐스탄의 돈을 모두 빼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들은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처음에는 편리한 협력처럼 들렸던 그 제안이 사실은 전면적인 금융통제 시스템이었어요. 유건우가 말을 이었어요. 이건 단순히 해킹에 관한 게 아니에요 하고 그 페이지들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총 한 방 쏘지 않고 중앙아시아를 중국의 식민지들로 만드는 거예요. 1940년대 세계대전 시대처럼요. 뭘 해야 하죠? 하고 쿠일샤르가 물었어요. 이건 카자흐스탄보다 큰 일이었어요. 중국이 여기서 성공하면 똑같은 방법을 모든 곳에서 사용할 거였어요. 모든 작은 나라가 디지털 식민지가 될 거였어요. 세상에 알려야 해요 하고 말했어요. 모든 사람이 디지털 식민주의가 실제로 어떤 모습인지 알아야 해요. 유건우는 마침내 말했어요. 이걸로 많은 게 설명되네요. 다른 나라들에서도 비슷한 패턴을 봤어요. 기술 제공, 의존성, 갑작스러운 조종. 하지만 이게 조직적으로 계획된 거라는 증거는 없었어요. 카자흐스탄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과도 중국이 계약을 맺어서 단순히 사업이라고 생각했어요. 이제 보니 전략이었던 거네요. 다음 날 아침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어요. 다른 중앙아시아 4개국 대통령들이 이 시간 안에 차례로 전화를 했어요. 카자흐스탄에 일어난 일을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 한국이 자신들도 도와줄 수 있는지 알고 싶어 했어요. 키르기스스탄의 카리토프 대통령은 무역회의에 참석하러 간 멕시코시티에서 전화하고 있었어요. 아자트, 우리도 같은 압박을 받고 있어. 같은 위협들을 말이야. 너의 한국 동료들이 우리도 이 함정에서 벗어나게 도와줄 수 있을까? 우즈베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타지키스탄에서도 비슷한 전화들이 왔어요. 5개국이 모두 같은 디지털 식민지화 계획의 일부였다는 걸 발견한 거였어요. 그날 오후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렸어요. 우리가 발견한 것을 발표하는 기자회견을 열기로 했어요. 카자흐스탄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위해서 말이에요. 중국의 모든 걸 폭로할 거예요. 모든 문서, 모든 계획, 그들이 사용한 모든 방법을 말이에요. 세상이 디지털 식민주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야 해요. 유건우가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이 완전히 지원할 거예요. 이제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 싸움은 더 이상 카자흐스탄 대 중국이 아니었어요. 디지털 시대의 자유 대 조종의 싸움이었어요. 그리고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었어요.
기자회견 날 CNN, BBC, 로이터, 알자지라 등 텔레비전에서만 보던 언론사들이 이제 렌즈를 저에게 향하고 있었어요. 제 뒤에는 큰 화면이 우리 발표의 첫 번째 슬라이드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제목은 중국의 체계적인 디지털 식민주의의 증거였어요. 기자들로 가득 찬 방을 바라봤어요. 일부는 의심스러워 보였고 다른 사람들은 호기심 어린 표정이었어요. 신사숙녀 여러분, 이 코드는 5년 동안 카자흐스탄의 디지털 기반 시설에 숨어 있었어요. 중국 정부가 우리나라의 모든 이메일, 모든 은행 거래, 모든 정부 문서를 감시할 수 있게 했어요. 카메라 셔터 소리가 빠르게 들려왔어요. 기자들이 메모를 더 빨리 타이핑하기 시작했어요. 이 코드는 단 하나의 명령으로 한 나라의 모든 디지털 시스템을 꺼버릴 수 있어요. 병원, 은행, 공항, 신호등까지 모든 게 중국에 있는 누군가에 의해 원격으로 조종될 수 있어요. 중국의 계획 5단계를 여러분께 아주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1단계 개발도상국에 기술을 제공한다. 2단계 그 기술에 완전히 의존하게 만든다. 3단계 숨겨진 조종 시스템을 설치한다. 4단계 정치적으로 유리할 때 해킹으로 조종한다. 5단계 디지털 주권의 항복을 요구한다. 그때 CNN 기자가 손을 들었어요. 장관님, 중국에 대한 노골적인 정치적 비난을 하고 계신데 이 문서들이 진짜라는 걸 어떻게 아시나요? 이 질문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다음 슬라이드를 클릭했는데 쿠일샤르와 한국팀이 준비한 자세한 기술 분석을 보여줬어요. 우리 IT 전문가들이 모든 코드 라인을 검증했어요. 한국 디지털 전문가들이 기술적 정확성을 확인해줬고요. 이 문서들은 우리 시스템을 조종했던 서버에서 직접 나온 거예요. BBC 기자가 일어섰어요. 어떻게 이런 조종에서 벗어날 수 있었나요? 이렇게 정교한 시스템을 빠르게 교체하는 건 불가능해 보이는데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유엔과 대한민국의 아낌없고 조건 없는 지원을 통해서요. 한국 디지털 전문가들이 우리나라가 완전히 조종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국가 전체 기반 시설을 교체해줬어요. 한국이 대가로 뭘 요구했나요? 하고 로이터 기자가 물었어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고 말했어요. 단 하나의 부탁만 했어요. 카자흐스탄이 디지털 독립을 이루게 되면 비슷한 상황에 처한 다른 나라들을 도와달라고요. 방이 질문들로 터져나왔어요. 기자들이 소리 지르고 있었고 카메라가 번쩍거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마지막 슬라이드를 클릭했어요. 오늘 중앙아시아 5개국을 포함한 중국의 디지털 실크로드 정책 피해자들에게 모두 요청합니다.
우리 카자흐스탄, 키르기스스탄, 우즈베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타지키스탄을 포함합니다. 어떤 나라도 기술을 통해 조종당하지 않도록 함께 협력해주세요. 기자회견이 끝난 지 1시간 만에 제 전화가 계속 울리고 있었어요. 전 세계의 대통령들, 총리들, 디지털 장관들이 더 자세히 알고 싶어 했어요. 카리토프 대통령이 멕시코에서 전화했어요. 아자트, 당신의 기자회견을 생중계로 봤어. 키르기스스탄이 공식적으로 디지털 독립 달성을 위한 지원을 요청할게. 다른 중앙아시아 지도자들도 비슷한 전화를 했어요. 24시간 만에 5명의 대통령이 모두 긴급 정상회담을 위해 아스타나로 날아오고 있었어요. 3일 후 우리 수도 아스타나의 메인 회의장에서 모였어요. 한국팀이 밤낮 없이 일해서 5개국 모두의 시스템을 확장해놨어요. 유건우가 피곤해 보였지만 행복한 표정으로 연결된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줬어요. 각 나라는 이제부터 자신의 시스템을 독립적으로 조종합시다 하고 모인 대통령들에게 설명했어요. 하지만 자원을 공유하고 디지털 공격에 맞서 서로를 방어할 수 있어요. 한 나라가 공격받으면 다른 나라들이 백업을 제공할 수 있어요. 우즈베키스탄의 카비토프 대통령이 우리 모두가 생각하고 있던 질문을 했어요. 중국이 보복할 때는 어떻게 하죠? 조용히 받아들이지 않을 텐데요. 유엔과 국제사회가 이미 우리를 지지하고 있어요. 우리는 중국에 전쟁을 선포하는 게 아니에요. 하고 말했어요. 의존 대신에 자유를 선택하는 거예요. 다른 나라들도 같은 선택을 할 권리가 있어요. 우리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어요. 다른 나라들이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어요. 한국팀이 수십 개 나라에서 현지 전문가들을 훈련시키고 있었어요. 그리고 2025년 현재 카자흐스탄은 전자정부 개발지수의 온라인 서비스 부분 OSI에서는 세계 기준 상위 10위 안에 들었습니다. 중앙아시아에서는 당당히 1위였습니다. 아시아, 아프리카, 남미 전역의 나라들이 비슷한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가장 큰 보상은 순위나 인정이 아니었어요. 기술이 사람들을 노예로 만드는 대신 자유를 도울 수 있다는 걸 아는 것이었어요. 마침내 우리는 디지털 식민주의의 피해자로 시작했지만 한국과 세계 사회의 도움 덕분에 디지털 해방의 지도자가 되었어요. 오늘의 장면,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모든 시스템이 조종당한다는 걸 알게 된 카자흐스탄의 분노만 남았을 때 우리나라는 희망의 손을 내밀었습니다. 한국은 기술이 누군가를 지배하는 도구가 아니라 사람을 구하는 언어가 될 수 있다는 걸 직접 보여줬습니다. 이 사건은 중국이 디지털 실크로드라는 이름 아래 진행한 식민화였고 그에 맞선 우리나라의 용기 있는 선택이 세상을 바꿨습니다. 카자흐스탄은 고립된 피해자가 아니라 중앙아시아 디지털 독립의 첫 번째 나라가 되었고 그 중심엔 한국이라는 작지만 따뜻한 기술 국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과 우리나라는 진정한 자유를 위해서 기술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장면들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감동장면, 저는 지윤이었습니다. 또 좋은 장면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더 많은 장면들을 함께 하실 수 있는 좋아요와 구독 항상 감사합니다.